1분 주식 스터디 주식 용어 가이드 세 번째 시간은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입니다. 골든크로스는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아래에서 위로 뚫고 올라가는 것을 말하는데요. 대개 주가 상승의 신호로 해석되죠. 보통 단기 골든크로스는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것을 말하며, 중기 골든크로스는 20일선과 60일선을, 장기 골든크로스는 60일선과 100일선을 비교합니다. 강세장의 신호가 되는 것은 중기 골든크로스, 단기 골든크로스는 단기적인 매매 시점 파악에 이용되고, 장기 골든크로스는 주가가 많이 오른 후 나타나는 현상으로 발생 직후엔 보통 한 달 정도의 주가 조정을 거치게 됩니다. 데드크로스는 그 반대인데요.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위에서 아래로 뚫는 현상을 말합니다. 데드크로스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약세 시장으로 전환되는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여지는데요. 가끔은 데드크로스 발생 시점을 전후해서 일시적인 상승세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엔 강세장과 약세장의 신호탄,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